난 라쿠니 워터멜론이. 인간이 되면 수박을 먹고 싶어.
내가 도와줄게. 라쿠니 워터멜로니 인간으로 변신.
우와, 맛있는 수박이다. 같이 먹고 싶다면 구독을 눌러줘.
도와줘. 다리가 없어서 들판을 달릴 수가 없어.
불리치니바나니니 인간으로 변신.
우와, 다리가 생겼다. 신나게 달려볼까? 내가 멋있다면 좋아요를 눌러줘.
난 인간이 되면 숲을 맘껏 구경하고 싶어. 도와줄래?
물론이지. 트릭트랙바라붐 인간으로 변신.
고마워. 이제 숲을 맘껏 구경할 수 있어. 같이 구경하고 싶다면 댓글을 남겨줘.
난 강강젤리트룰랄라. 인간이 되면 너희를 사막으로 초대하고 싶어.
강강젤리트룰랄라 인간으로 변신.
안녕 친구들. 인간이 된 내 모습 어때? 같이 사막에서 놀지 않을래? 같이 놀고 싶다면 이모티콘을 남겨줘.
사막은 너무 더워. 인간이 되면 괜찮을까?
지브라주브라지브라리니 인간으로 변신.
인간이 돼도 사막은 너무 덥구나. 물 좀 주지 않을래? 나에게 물을 주고 싶다면 공유를 눌러줘.
인간이 되면 멋진 병사가 될 거야. 도와줄래?
물론이지. 브리브리비쿠스디쿠스봄비쿠스 인간으로 변신.
고마워. 이제부터 열심히 훈련을 해볼까? 내가 멋있다면 구독을 눌러줘.
도와줘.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어.
내가 도와줄게. 프룰리프룰라 인간으로 변신.
고마워. 이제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 있어. 같이 먹을래? 같이 먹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줘.
난 부끄럼쟁이 사진작가. 인간이 되면 당당하게 사진을 찍고 싶어.
슈피유니로골루비로 인간으로 변신.
우와, 인간이 되니 당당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어. 내가 멋있다면 댓글을 남겨줘.
난 페로첼로레몬첼로. 사실 내가 진짜 숲속 요정이지. 한번 볼래?
페로첼로레몬첼로 인간으로 변신.
맞지? 내가 숲속 요정이지? 너무 이쁘지 않아? 내가 이쁘다면 댓글을 남겨줘.
인간이 되면 신나게 물장난을 치고 싶어. 도와줄래?
피피포테토 인간으로 변신.
고마워. 인간이 되니 맘껏 물놀이를 할 수 있어. 나랑 같이 놀고 싶다면 이모티콘을 남겨줘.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야. 다음 편에 만나자. 여러분, 오늘 만난 친구 중에 같이 놀고 싶은 브레인롯을 댓글로 남겨줘.